자, 반갑습니다. 자, 빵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 일 화요일, 자, 저녁 여섯 시 칠 분을 지나가고 있네요. 자, 저는, 음, 아시다시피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고 이제 낮에는 음, 주식 매매를 하는, 네, 어, 그리고 유튜브까지 하는 이제 쓰리잡을 뛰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어제 새벽까지 또, 어, 대리운전을 하고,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장 끝나자마자, 어, 잠깐 좀 눈을 붙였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자, 방송을 잠깐 켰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이제 방송을 켠 이유는, 어, 제, 최근에 제가 계속 그 연패를 하고 있죠. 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어, 뇌동매매도 또 많이 하고, 뇌동매매를 끊으려고 뭐 다짐하고 다짐을 하지만 막상 장이 시작되고 호가창이 막 현란하게 움직이다 보면 저도 모르게 손이 나가고, 어, 저도 모르게 이 추격 매수를 또 하게 되고, 어, 그러면서 또 자, 뚜껑이 살랑살랑 또 열리고, 그러면서 그냥 막 뭐 미수몰빵으로 막 지르고, 자, 이러면서 이제 키움 본계좌가 손실이 좀 많이 났습니다. 네, 키움 본계좌가 손실이 많이 났고요. 음, 그러면 어느 정도 났는지 저도 참 궁금한데요. 예, 잠깐 한번 볼까요? 어, 그래서 지금 칠월 그 계좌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깨먹었네요. 그죠? 네, 많이 깨먹었습니다. 저도 참, 어, 계좌 보는 것이 두려워가지고, 예, 두려워서 이제 제대로 못 봤는데, 아, 지금 최근에 삼 연패네요. 중간에 하루, 어, 잠깐 반짝, <laughs> 반짝 이 빨간색이 들어왔다가 계속 또 이제 파란색입니다. 어, 오늘도 사실 좀 플러스로 시작을 했어요. 예, 플러스로, 어, 시작을 했는데, 어, 결국은 이제 또 마이너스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예, 현재 이제 팔십팔만 원 정도 깨먹었는데요. 왜냐면 제 예탁 자산이 얼마 안 됩니다. 네, 백만 원으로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육십만 원으로 스타트를 했어요. 어제 제가 육십만 원으로 장 끝나고 딱 요 세팅을 했고요. 육십만 원에 이제 십구만 원을 깨먹었으니까 하루에 한 삼십일 퍼센트 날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삼 일 연속으로 계속 깨먹고 그전에도 계속 깨먹고 이러다 보니까 참 저를, 어, 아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야, 이러다가 빵개미 돈 다 날리고 거지 되고, 예, 이게 뭐 시드가 없어져서 이 방송을 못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도 또 있어요. 네, 진심으로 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야, 그 실력으로 무슨 지금 유튜브냐, 빨리 때려치우고 지금, 어, 열심히 공부나 하고 지금 이제 다른 사람 강의나 열심히 들어서 실력을 가다듬어서 해라, 뭐 이러는 사람도 있고 좀 여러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참 그 두 분들에게 이제 제가 오늘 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잠깐 열었는데, 어, 자, 키움 계좌는 이렇고요. 제가 지난주부터 너무 답답해가지고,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어, 제가 원래는 그 미래에셋 계좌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이 계좌로 제가 예전에 정말 큰 수익을 많이 냈던 그런 기억이 있고, 그래서, 어, 너무 답답해가지고 부계좌를 하나 열어봤어요. 그래서, 어, 본계좌로 먼저 하고, 정말 이거는 괜찮은 종목이다 아, 싶은 종목은 제가 부계좌, 미래에셋 계좌로 조금 한번 매매를 해보자. 그 대신 이거는 짧게 짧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좀 길게, 그죠? 어, 길게 좀 가져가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 자, 이런 생각으로 제가 한, 어, 지난주에 이제 이, 어, 미래에셋 계좌를 열어가지고 좀 이렇게 병행을 했습니다. 병행을, 어, 좀 했는데, 자, 다행히 미래에셋의 지금 실적은 괜찮아요. 네, 미래에셋은 나쁘지 않습니다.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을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다행히 미래에셋 계좌는 지금 뇌동매매가 별로 없어요. 네, 뇌동매매가. 자, 폴라리스도 그렇고요. 자, 오늘 뭐 까나리, 까나리 이거 들어갔다가 좀 깨졌는데 그거 말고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코렌텍 같은 경우도 이게, 음, 눌림으로 들어가서 버텨서, 예, 먹었고요. 자, 그래서, 어, 좀 괜찮습니다. 예, 괜찮고 그 다음에 어, 어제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요? 네, 어제도 어제, 예, 어제 좀 마이너스네요. 사만 오천 원 깨먹었습니다. 깨먹었는데 다행히 어제 장 막판에 한글과 컴퓨터 요놈이 보여가지고 요놈으로 그래, 그나마 좀 손실을 좀 줄였습니다. 예, 손실 좀 줄였고요. 확실히, 예, 본계좌인 키움 계좌하고 비교를 해보면 매매, 예, 그 매매 종목이 훨씬 적죠. 훨씬 적고 그 말은, 예, 그만큼 제가 뇌동매매를 별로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여기 잠깐 한번 비교를 해보면, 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만큼 얘는 그죠? 오늘, 오늘만 하더라도 보십시오. 종목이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고 뇌동매매도 많았는데, 예, 그만큼, 음, 얘는, 예, 좀 적었다는 겁니다. 자, 똑같이 이제 어제, 어제를 한번 볼게요. 자, 어제를 한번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종목이 많죠. 예. 자, 그렇고, 음, 십사 일 한번 볼까요? 뭐 안 한 날도 있을 겁니다. 네, 십사 일. 아, 이날은 <laughs> 이, 여기도 좀 매매가 많았네요. <laughs> 아, 매매가 왜, 종목이 왜 이렇게 많지 했는데, 자, 이, 이날은 저 미래에셋도 좀 매매가 많았네요. 자, 십사 일 같이 한번 보면, 자, 키움은, 네, 이렇게 오히려 키움이 더 적었네요. 어, 웃기네. 예. 자, 근데 이제 미래에셋이 오히려 종목이 더 많았네요. 네. 근데 결국은 이날도 여기는 이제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여기서 이십구만 사천 원, 이십구만 육천 원 이렇게 했고, 자, 그 다음에 키움은 십삼 일. 자, 십삼 일은 키움이, 네, 팔만 천 원 수익이, 잠깐 수익 본 날이네요. 수익 본 날이고, 그럼 얘도 십삼 일 한번 볼까요? 매매가 없었네요. 예, 매매 안 했을 때도 있습니다. 이건 아마 들고 있었나요? 아, 그냥 본전에 손절했나 봅니다. 예, 완전 제로네요. 완전 제로네요. 예. 매매 비용 다 포함한 거다, 그죠? 완전히 이거는 그냥, 예, 수수료까지, 수수료 세금까지 이렇게 커버할 정도로 손절을 뭐 나름 잘했네요. 예. 자, 그 다음에 십이 일을 한번 보면, 네, 이만 사천 원 깨먹었는데, 자, 그래서 뭐 키움은 이렇게 좀 했고요. 그래서 얘는 십이 일 한번 보면, 예, 그래도 또 수익이네요. 예, 좀 길게, 좀 길게 좀 들고 가서 좀 수익을 받고, 그 다음에 십일 일, 네, 보니까 이날도, 예, 화천기계, 예, 들고 가서 또 수익을 받고요. 십이 일은 아마 매매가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지난주부터 쭉 했고요. 그래서 지난주부터, 어, 키, 미래에셋 증권은 이제 지난주부터 이렇게 보니까, 아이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 미래에셋은, 네, 그나마 좀 수익이 났습니다. 예, 수익이 좀 나서 다행히, 어, 이제 최근에 저, 음, 키움 본계좌에서 이제 손실난 거는 좀 만회를 했습니다. 만회를 했는데, 자, 이렇게 키움, 미래에셋은 좀 수익이 이렇게 났던 이유가, 어, 매매가 현재 좀 이렇게 줄었고요. 그 다음에, 예, 키움보다 이제 한 템포 좀 늦게, 그죠? 키움은 제가 이제 본계좌에서 너무 공격적이고 너무 급하게, 예, 뇌동매매를 많이 했고요. 어, 미래에셋은 이제, 어, 한 템포 죽여서 천천히 하다 보니까 아마 이런 좀 그래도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이제 키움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부계좌인 이, 어, 미래에셋 증권으로 매매를 하려면은 이제 창을 새로 띄워야 되고, 그 다음에 종목도 새로 입력을 해야 되고, 뭐 좀 번거롭죠. 어, 그런 과정에서 제가, 어, 본의 아니게 좀 이렇게 쿨링 다운하는 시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함부로, 어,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지 않아서 이렇게 상반된 결과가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서, 음, 빵개미 절대 그냥 죽지 않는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매일매일 저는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대리운전을 하는 그 순간에도 항상 머릿속은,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참, 어, 마인드 컨트롤을 잘하고 뇌동매매를 줄이고 나쁜 습관을 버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항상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제가 좀 손실이 많이 나더라도, 어, 어떻게든지 저는, 예, 죽음에서, 어, 살아나오는 불사조가 되겠습니다. 예, 지옥에서 살아나오는 불사조가 돼서, 예, 어떤 일이 있어도 저는, 예, 정말 주식을 접거나, 예, 제 목표한 바를 달성하기 전까지 절대 저는 포기라는 것은 없습니다. 네, 끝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응원해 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 너무 큰 걱정은 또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내일부터 다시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그 키움, 자, 이 계좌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제 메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미래에셋은 서브입니다. 서브. 예, 서브고요. 자, 이게 이제 중요하죠. 자, 미래에셋은 서브고 이게 메인입니다. 그래서 이 메인 계좌에서도 제가, 어, 정말 뇌동매매하지 않고 차분하게 자, 매매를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제가 뭐 주식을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게 절대 아니고, 우리 빵개미티비는 제가 live로 방송을 하고 있죠. 자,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그래서 서로 도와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래서 서로 나쁜 습관을 좀 고치고, 그래서 함께 성장하는 저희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그 본계좌에서 그 본계좌, 어, 자산 그 육십만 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나서 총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죠. 삼십일 퍼센트 났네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제가 이벤트를 열어서, 어, 회원분들에게 사다리 타기를 해서, 예, 정말 현금을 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또 열었는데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죠? 현금을 쏴드리든 뭐 치킨을 쏴드리든, 예, 반드시 제가, 어, 나쁜 습관을 좀 고쳐서, 어, 이 비정한 이 주식시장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내일 또 여덟 시 이십 분에, 예, 저는 변함없이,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